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여기는 전용복의 좋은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로마 이야기 중에서 카이사르가 암살된 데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3월 15일 또는 3.15라고 하면 서양인들은 이것이 카이사르가 암살당한 날이라는 것을 다 압니다. 그만큼 그날은 서양사에서 극적인 하루였습니다. BC 44년 3월 15일 이날도 원로원 회의는 평소처럼 오전 10시에 시작이 되었습니다. 모든 원로원 의원은 물론 카이사르마저도 비무장으로 회의장에 들어왔습니다. 카이사르는 원로원 의원들에게 카이사르를 적대시하는 사람들은 그들에게도 적이고 그 적과 맞서 카이사르를 지키겠다는 맹세에 서약하게 하였습니다. 그 서약에는 키케로, 브루투스, 카시우스도 서약했습니다. 카이사르는 모든 원로원 의원의 서약을 받은 뒤 호위대를 해산하였습니다. 그는 늘상 신변의 안전을 걱정하면서 사는 것은 사는 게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3.15 원로원 회의 3일 뒤 카이사르는 파르티아 원정에 나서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 회의에서 자기가 로마를 비우는 2년 동안 통치를 맡을 책임자를 공표하고 떠날 예정이었습니다. 그런데 반카이사르파인 공화주의자들은 카이사르는 반드시 원정에서 승리할 것이고 원로원 회의에서 출발하는 카이사르에게 왕위를 주거나 돌아오면 주게 될 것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래서 회의가 시작되기 전에 그를 암살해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브루투스를 비롯한 14명의 암살자들은 토가 속에 단검을 감추고 들어왔습니다. 의원들이 입장하면서 인사하는 어수선한 시간에 그들은 순식간에 단검을 휘둘렀습니다. 침착성을 잃은 그들은 단검을 겨눠 카이사르에게 달려들다가 실수로 동지를 찌른 사람도 있었습니다. 광란에 빠진 14명이 한 사람을 마구 찔렀습니다. 카이사르가 입은 상처는 23군데였습니다. 그 중에 가슴에 받은 두 번째 상처가 치명적이었습니다. 죽음을 직감한 카이사르는 꼴사납게 자빠지지 않으려고 토가 자락을 몸에 감으면서 쓰러졌습니다. 그는 브루투스가 있는 것을 보고 브루투스 너마저 하면서 숨을 거두었습니다. 그곳은 오랜 정적이었던 폼페이우스의 입상 발치였습니다. 카이사르가 쓰러진 시간에 아무도, 심지어는 그의 오른팔인 안토니우스조차도 달아나 버렸습니다. 암살자들이 정신을 차렸을 때는 넓은 회당에 자신들 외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암살자들은 브루투스를 앞세워 밖으로 나갔습니다. 자유는 회복되었다, 폭군은 죽었다고 외치면서 밖으로 나왔지만 거기에는 아무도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앞서 달아난 의원들이 카이사르가 살해되었다고 외쳤기 때문에 시민들은 이미 변고를 알아차리고 다 숨어버렸습니다. 로마의 도심은 무인지경으로 변해버렸습니다. 처음 계획으로는 시민들 앞에서 브루투스가 연설을 하기로 되어 있었지만 포로로마노에도 시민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암살자들은 카피톨리누스 언덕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들은 공포에 사로잡혀 신전에 틀어박혔습니다. 한편 쓰러진 카이사르의 유해는 방치되어 있었습니다. 아내 칼푸르니아는 실신해버렸고 노예들은 허둥대기만 했습니다. 오후 늦게서 평소에 주인에게 심취한 노예 세 사람이 몰래 유해를 사저로 옮겼습니다. 암살자들은 시대도 민심도 읽지 못하고 카이사르만 죽이면 공화정이 유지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로마는 카이사르가 바란 대로 제정이 되었습니다.
시대와 민심을 잇고 그것에 따라 나가는 자만이 진정한 지도자인 것입니다. 카이사르는 관용과 자비를 베풀고 약속을 믿는 신사도를 지켰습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그렇게 하면 다른 사람들도 정적들도 그렇게 하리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그 꿈은 산산이 깨어졌습니다. 카이사르는 정직하고 또 위대합니다. 그러나 그는 현실 감각이 떨어졌습니다. 그 후임 옥토비아누스는 카이사르와는 정반대입니다. 그런 점에서 그는 카이사르보다 덜 도덕적이나 더 현실적이고 확실히 성공한 정치인이 되었습니다.